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생명 주시고 복된 하루의 시작을 허락하신 살아계신 주님께 귀한 영광과 감사 올려드립니다. 금요일 아침입니다. 계속되는 아침 말씀 묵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자 하는 중심 내용들을 살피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거짓 선지자, 거짓 예언자들에 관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 거짓 예언자들의 특징을 한마디로 말하자면 그들은 세상에 속한 자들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자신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세상의 권력에 기생해서 살아가는 그러한 부류의 사람들이 바로 그 당시에 또 지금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거짓 예언자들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기성체제에 안주하기를 원하죠. 그리고 철저하게 그러한 체제지향적인 인물들이고 주변 사람들에게 거짓된 평화의 메시지를 증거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야지만이 자신의 기득권이 계속해서 이어져 가고 유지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들의 메시지의 특징은 하나님의 재앙과 그리고 심판이 그 유다 땅에 임하지 않을 것이라는 거짓된 메시지를 증거함으로 인해서 백성들의 귀에 즐거운 그들이 듣기를 원하는 방향의 메시지만 그들이 증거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로 인해서 결과적으로는 더욱더 악을 부추기게 되는 그러한 역할을 감당한 것이 그야말로 기름에 불을 지르는 역할을 한 것이 바로 거짓 예언자들의 역할이었고 그들의 특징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본질적으로 변화와 개혁을 싫어하죠. 말씀에 비추어 보아서 삶을 바꾸거나 아니면 회복한다거나 회개한다거나 이런 자체를 싫어합니다. 자신의 안정과 기득권과 행복을 위해서 현상 유지를 선호하는 것이죠. 절대로 조그마한 변화도 원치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들 마음대로 만들어내고 그리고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증거하고 싶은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입증하기 위해서 자신들의 어떤 환상이나 꿈이나 그러니까 말씀에서 벗어난 어떤 신비로운 체험을 통해서 말씀을 받았다라고 강변을 하게 되죠. 오늘날 거짓 예언자나 선지자들 보면은 절대로 말씀에 기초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경험, 꿈, 환상 이런 것들로 사람들을 미혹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말씀에 집중하고 말씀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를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거짓 선지자들은 심지어 하나님의 이름을 또 빙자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예언하는 일을 서슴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의 회의에, 여호와의 회의에 참여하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그런 적이 없다라고 하나님께서 직접 그렇게 말씀하셨죠. 우리가 이전 시간에 살폈습니다. 또 부르심을 받은 적도 없는, 그러니까 사명, 소명 전혀 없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시지도 않는 메시지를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포장하고 위장해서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큰 죄악이 되는 것이죠. 이것은 결과적으로 자신을 망하게 할 뿐만 아니라 또 그들의 메시지를 듣고 그러한 확신에 사로잡힌 채로 계속해서 악을 행하는, 마음이 무뎌져서 이게 악한 건지도 모르게 사는 그 모든 백성들까지 결국 멸망의 길로 이르게 하는 결과를 초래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렇게 자신만만하게 그들이 원하는 대로 또 그들이 마음먹은 대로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의 입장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하면은 하나님은 멀리 계신 하나님, 그리고 자신들의 악행을 살펴보지도 못하는 그러한 분, 심지어 아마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나 또는 우리의 삶과 동떨어진 분이 아니시죠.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살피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들의 그러한 거짓된 생각과 그리고 거짓된 입술로 하나님의 말씀을 변질시키고 또 그 백성들은 분별하지 못해서 영적으로 눈이 가리워졌고 귀가 닫혔기 때문에 분별하지 못하죠. 그래서 그들의 잘못된 지침을 따라 하나님을 버리게 되고 결국은 이방 신들을 섬기는 그러한 백성들로 전락을 하고 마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들에게 하나님은 심판을 예비하시고 그리고 분명한 하나님의 확고한 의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을 이십삼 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은 하나님께서는 온 땅과 그리고 온 천지에 충만하신 하나님이심을 선포하십니다. 왜냐하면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이 멀리 계시고 동떨어진 분이라, 그리고 지금 현재의 삶에 전혀 간섭하지도 않는 그런 존재로 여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자신의 분명한 본질적인 의미를 드러내고 나타내십니다. 이십삼 절부터 살펴보면은 하나님께서 세 가지의 질문을 던지십니다.
이 세 가지 질문을 통해서 거짓 예언자들을 벌하시고 그리고 유다를 심판하시려는 하나님의 확고한 의지를 이제 드러내시는 것이죠. 먼저 첫 번째 질문에서는 하나님 자신이 본질적으로 가까운 데 있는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동시에 또 먼 데 있는 하나님이다 라는 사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질문에서 유다 백성의 잘못된 생각, 즉 하나님이 어느 한 공간에 제한되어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생각을 하나님께서 바꾸어 버리시려는 그러한 의도가 있으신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사람들이 제 아무리 은밀한 곳에 숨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눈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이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순종하던 예언자 요나의 행적이 이를 잘 보여주고 있죠. 유다 백성은 은밀한 곳에 숨게 되면은 하나님이 발견하지 못하실 것이라는 그런 매우 어리석은 생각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질문은 하나님께서 온 천지에 충만하신 신이다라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피해서 숨을 곳은 그 어디에도 없죠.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고 온 땅에 충만하신 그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의 통치자로서 모든 일들을 다 파악하시고 꿰뚫어 보고 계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또 한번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은 거짓 예언자들의 이제 그들의 경험인데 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짓 예언자들의 특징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말하는 예언이 거짓된 것인 것을 감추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하나님이 그렇게 명하셨다라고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서 그들은 그들의 메시지를 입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이 꾼 꿈을 기초로 해서 예언적인 환상을 보았다라고 말하죠. 그와 동시에 그러한 그들의 메시지에 어떤 신적인 권위를 부여하기 위해서 그 사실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사실 꿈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자신의 뜻을 사람에게 알리는 중요한 수단 중에 하나였죠. 성경에는 많은 꿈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십육 절에서 거짓 예언자들이 계시의 수단으로 꿈과 관련해 언제까지 거짓된 마음을 품겠느냐라는 그러한 질문을 던지시면서 하나님은 그러한 계시를 하신 적이 없다라는 사실을 밝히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그들이 경험하고 그들이 꾸었다라는 그 꿈이라는 것은 미혹된 마음으로부터 비롯된 것이요. 미혹한 것은 악한 영으로부터 출발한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잘못 대변하는 그러한 악행을 저지르고 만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서로 꿈 이야기를 주고받기도 했다라고 되어 있죠. 그 이유는 그들의 조상들이 바알 숭배에 빠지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린 것처럼 내 백성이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리게 하려는 그러한 의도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이십칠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들의 꿈 이야기는 결과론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리게 만들고 그 대신 이방의 우상들을 섬기도록 하기 위한 그들의 철저한 계획과 계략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굉장히 의도적이고 그리고 굉장히 계획적인 그러한 메시지를 꾸몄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거짓 선지자와 참된 선지자를 구별하는 방법은 이십팔 절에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꿈을 꾼 선지자는 꿈을 말할 것이요 내 말을 받은 자는 성실함으로 내 말을 말할 것이라. 겨가 어찌 알곡과 같겠느냐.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꿈과 같은 그러한 신비롭고 경험적인 이야기에 기반을 해서 거짓 메시지를 증거하는 반면 참된 예언자들은 그런 것에 개의치 않습니다. 충실하게 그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만을 증거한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쭉정이가 결코 알곡과 같지 않다라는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거짓 예언자들의 헛된 꿈이 참된 예언과 이렇게 나란히 놓이게 될 때에 그들의 예언이라는 것은 공허한 거짓말인 것을 탄로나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그러한 그들의 인생과 그들의 메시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것을 영적으로 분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거짓 꿈에 대한 심판의 말씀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참 예언자들의 메시지는 죄를 고발하지요. 그리고 심판을 선포한다라는 점에서 힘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한 메시지는 모든 것을 다 불태우는 어떠한 파괴적인 불, 바위를 부스러뜨리는 강한 방망이와도 같다라고 이십구 절에 말씀합니다.
물론 참 예언자들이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 예언자들을 향한 심판의 말씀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어지는 삼십 절의 서두에서 그러므로라는 말씀을 통해서 이어지는 내용을 이제 말씀하고 있는데 이 심판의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이제 삼십 절 이하의 말씀을 살펴보면 세 번에 걸쳐서 보라라는 그러한 강조적인 표현을 말씀합니다. 이것은 거짓 예언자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불편한 그 심정을 그대로 드러내시는 것이죠. 각 절마다 반복되는 이 보라라는 표현과 내가 치리라라는 구절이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먼저 삼십 절의 첫 번째 심판 선고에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참 예언자들이 선포하는 여호와의 말씀, 즉 내 말을 도둑질하는 거짓 예언자들을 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의 두 번째 심판 선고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고 제멋대로 혀를 놀리는 거짓 예언자들을 치겠다라고 말씀하시죠. 근데 여기에 삼십일 절에 보면은 이 히브리어 원문에 보면은 거짓 예언자들이 그들이 메시지를 증거할 때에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그 말을 하지 않고 우리 개역 개정에 보면은 똑같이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라는 이제 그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만 히브리어 원문에 보면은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빠져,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증거하는 말씀은 실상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니라 그들의 스스로의 마음속에서 지어낸 것이라는 것을 어, 더욱더 명확하게 드러내는 이제 본문 말씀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는 여호와가 말씀하셨다라는 그 말 속에 여호와라는 단어가 빠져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심판 선고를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러한 거짓되고 허황된 꿈들을 하나님의 계시라고 말하면서 거짓과 자만으로 내 백성을 미혹하는 자들을 치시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 뭐 그 이유는 자명하겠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낸 적이 없고 그리고 그들에게 예언하라고 명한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근거가 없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이 백성들에게 아무런 유익을 주지 못하는 자들이고 오히려 거짓말로 백성들을 잘못 인도하는 쓸모없는 자일 뿐이다라고 마지막 삼십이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가 활동하던 시대에는 참 예언자 그리고 가짜 예언자가 동시에 그렇게 존재했었습니다.
참 예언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했고 가짜 예언자는 자신의 생각을 증거했습니다. 지금도 진짜 예언자는 하나님의 뜻에 호소하고 가짜 예언자는 인간의 욕망에 호소를 합니다. 자신이 듣고 싶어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말씀에 우리는 귀 기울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거짓 예언자들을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그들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남용하는 그러한 자들입니다. 그럴듯한 말과 종교적인 어휘로 사람들을 현혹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지 않으면 우리도 언제든지 거짓 메시지에 미혹될 수가 있습니다. 오로지 진리의 말씀을 제대로 분별하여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